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네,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뭡니까?
네.
무한의 계단!
무한의 계단!
네, 저희가 진짜 못합니다.
<laughs> 왜 그래요? 한번 해보자.
네, 누가 누가 더 못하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벌칙이 있어야겠죠? 벌칙, 벌칙 뭘로 하겠습니까?
아저씨, 아저씨.
뭘로?
벌칙은 이 노래에 맞춰서 춤추기.
아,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그 몇 번을, 한 세 번씩 기회를 줍시다. 세 번씩.
네.
이 노래에 맞춰서 춤추기입니다. 춤추기.
미니 먼저.
네, 지금 미니부터 무한의 계단.
그럼 얼마나 미니?
벌칙은 무시무시한 댄스 추기 이걸로.
오케이. 자, 미니 출발!
지금 미니부터 출발, 출발. 과연 몇 점을 얼마나 더 못할 수 있는지.
고!
오, 완전 신중, 완전 신중.
아, 오, 아, 오 점.
<laughs> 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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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죠.
한 번 더. 오 점.
세 번이죠, 세 번.
고!
어. <laughs> 이거 뭡니까 지금?
오 점. 오 점.
오죠, 오죠.
오 점, 오 점.
<laughs>
그럼 열.
똑같네, 오 점. 네.
아니에요. 아, 아니 최고 점수로 가져가는 거예요.
아니에요, 열 점 아니에요.
오 점이에요, 오 점, 오 점.
최고 점수는 오 점입니다, 미니. 저희. 오케이, 출발.
네, 이분 오 점에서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지금? 누가 누가 더 못하나?
오, 미니 엄청 신중해요.
오, 깼다 깼다, 오죠 깼어. <laughs> 어, 십삼 점, 십삼 점. 어, 십삼 점.
오, 오, 잘해.
어, 십구 점.
<laughs> 미니 잘해요.
<laughs> 너무 신중하게. 어, 이거 진짜 천천히 하고 있네. 오, 오,
삼십이 점. 삼십이 점.
삼십이 점, 삼십이 점.
오케이, 해봐요.
어, 미니 삼십이 점입니까? 잘했습니까?
네.
<laughs> 네네.
삼십이 점.
저 먼저, 저 먼저 할게요. 저 먼저.
오케이.
네. 네, 말이야.
마리아니.
누가 누가 더 못하나?
오케이.
아마 구독자분들 진짜 잘하실 거예요.
삼십이.
네, 이거 재밌게 봐주면 됩니다.
전 삼십이.
재밌게.
지금 말이야 베스트가 사십일 점이에요.
어, 갑니다.
오, 말이야 좋아요. 가고 있어요. 왜 이렇게 신중합니까?
아, 천천히, 천천히.
오,
아, 좋아요. 감이 있어요. 라라라라라라라 라라.
오!
아, 아,
미니 점수 나왔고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죽지 않네. <laughs> 엄청 답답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마 구독자분들은 이거 뭐 하는 건가. 하지만 저는 춤을 출 수가 없습니다. 아, 뭐야!
<laughs> 육십사 점.
아, 마지막 한 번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출발.
한번 빠르게.
오, 잘하는데요?
아, 이게 리듬이 있네, 리듬이. 아! 아!
오십일 점.
오십일.
삼십이 점? 네, 삼십이 점. 갑니다, 로기.
말이야 육십사 점.
네, 로기 갑니다.
저는
로기 죽어라!
갑니다. 출발. 오, 뭐야, 연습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아, 이십 점.
있죠. 오, 좋아요.
추, 추천.
어, 나는 천천히 갈 수 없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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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마지막이에요.
이십구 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다, 마지막. 지금 로기가 춤출 수가 있어요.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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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오. 아, 너무 이제 신중하게 하는 거 아닙니까?
방향.
아, 저, 저 춤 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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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Yes, 로기!
저 춤 좀.
야! 말이야! 미니 댄스!
아, 뭐예요? 저는 일, 꼴찌만 하는 건데.
뭐예요? 지금 말 바꾸는 겁니까?
댄스, 미니 댄스 타임. 이 노래 맞춰서 갑니다.
Let's go! One, two, three, four. 오!
오, 오.
아,
<laughs> 오, 댄스 신호, 오. <laughs> 아, 리듬에 몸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 오, 오.
오, 애교도 보여주면서.
<laughs>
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어, 잘했습니다.
말이야도 한번.